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제가 실바니아 백화점을 사게 됐어요. 구매를 하게 됐는데 어쩌다 우연치 않게 구매를 하게 돼서 너무 커서 일어서서 제가 촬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네, 너무 커서 큰 관계로 이렇게 카메라를 설치하게 됐고 제가 여기서 이렇게 언박싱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뜯어보세요. 이게 너무 커서 제 동생까지 이거 제 동생 거로 구매를 하게 됐거든요. 근데 제가 왜 언박싱을 하게 되냐면 너무 커서, 네, 테이프가 너무 붙어져 있네요.
테이프, 테이프가
약, 네, 힘으로 뜯으시면 안 되고 통도 아껴야 돼요.
이건 안 뜯어도 돼요. 힘으로.
통도 아껴야 돼요! 자, 어, 됐다.
우와.
짠, 짜자잔, 짠, 짠, 짠. 아, 안 보이시죠, 지금? <laughs> 이 모습만 보이실 텐데 저희가 이걸 살짝 조금 들어서 이렇게, 오!
어머!
제 카메라 좀 옮길게요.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
어머! 한 개로 더 깨야 돼.
띠라리 띠라리라리리. 네, 제가 지금 방송 중이라서 너무 소중히 못 듣고, 네, 일단 제가 너무 큰 관계로 저희가 이렇게 바닥에서 촬영을 하게 됐고, 네, 하, 진짜.
어, 이거를 조립하고 보여주도록 해요. 아, 진짜. 이제 조립을 할 차례.
네, 근데 스티커 스티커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
네. 그리고 요렇게 많은 재료들이 있어요.
네,
요렇게 지도도 있고. 근데요, 여기에는 물건들이 없네요, 여긴.
설명서를 제가 어,
맞죠? 요 이런 물건들을 모아야 되는 거예요.
네, 모으는 용도. 자, 설명서 설명서 어디 갔죠?
설명서요.
어, 아까 저
설명서 요 안에, 여기에 있는데요. 요 있습니다. 아, 요 있어요.
그, 아니요, 저,
요 안에 요거예요. 요런 거.
아, 그렇네요.
어.
설명서는 요 안에 이렇게 있습니다. 저희가 이거 처음 사봐가지고,
어, 되게 헷갈려 하는.
네. 짠, 짜자잔, 짠, 짜자잔.
어, 저 근데 기분이, 이 기분이 좋은 그런.
일단 스티커는 저 위에.
근데 이런 건 뭐죠? 대체 이 위에 뭘 넣어 하는 건가?
짠, 짜자잔. 완성된 모습이, 완성된 모습 자체는 다 안 보이네요. 일단 이런 식으로 맞춰 나가면은 될 것 같아요. 어,
근데 저희가 이걸 조립해야 돼요. 조립까지 하는 게 힘들지 않을까요?
조립해볼까요?